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저는 아나운서 박유림.
이창윤입니다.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오면서 봤는데 저 뒤에 저 모습이 낯설지가 않은데 혹시 시즌 1에 나 다시 돌아갈래 오빠인가요?
저죠? <laughs>
<laughs> 자, 참가해서 나갈 텐데요, 여러분. 시즌 1 다 보고 오셨죠? 오늘 여러분께서 함께할 우리 주제는 바로 인평자동차고등학교입니다.
네. 고등학교.
인평자동차고등학교는 산학일체형 도제 교육을 하는 도제학교인데요.
저의 자랑스러운 모교지요. 그리고 특성화 고등학교예요.
졸업생으로서.
예, 우리 학생들이 학교에서는 기초 실습, 그리고 이론, 예, 그리고 현장에서는 실무 교육을 해서요.
네.
너무 다양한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기업 현장 교사님들께서 일일이 하나하나 알려주고 또 현장에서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으니까 실력이 그냥 쭉쭉쭉쭉 올라갈 것 같은데요?
네. 네. 쭉 올라오죠. 예. 그럼요. 유림 씨, 산학일체형 도제학교, 인평자동차 고등학교, 팩트 체크! 가시죠!
네, 팩트 체크. 자, 팩트 하나.
하나,
산업기능요원 혜택, 산업기능요원 배정 1순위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있다.
자, 팩트 둘.
둘,
전문학사 학위 취득 연계가 가능합니다. 고숙련 일학습병행 피텍스 진학을 통해서 전문학사 학위 취득이 가능합니다.
나도
<laughs> 좀 맞춰봐요.
합니다.
가능합니다. <laughs> 자, 팩트 셋. 임금 수령 100% 근로기준법에 따른 근로자 신분으로 보호받고요. 현장 훈련 근로로 인정받아서 현장 실습 동안 임금 수령이 가능합니다. <laughs> 자, 그렇죠.
아, 너무 좋다.
팩트 넷.
넷.
안정적 근로 지원, 외부 평가 확답 시 기한에 정함이 없는 정규직 근로자로 전환이 돼서 빠른 취업이 가능하다는 거.
야, 완전.
그리고 추가적으로 참여 학생은 관련 분야 기술 특기병으로 복무를 할 수 있고요. 또 산업기능요원 병역 특례 혜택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야, 너무 좋다.
<laughs> 그죠?
예, 거기다가 공부도 할 수 있고, 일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돈도 벌 수 있고.
그렇죠.
네, 거기다 하나 더 팩트가 군대까지.
그렇죠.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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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이 모든 거를 인평자동차고등학교에서 해결할 수 있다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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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고숙련 일학습 병행.
피텍스죠.
네.
네.
그게 뭘까요?
피텍스.
팩트? 아, 죄송해요.
네.
얘기해서. <laughs> 우리 학생이 더 열심히 노력해서 졸업을 하게 되면 전문학사 국가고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어요.
와, 맞습니다.
얼마나 좋은 고등학교입니까?
맞아요. 그리고 군대 갔다 오면 그것도 다 경력으로 하잖아요.
그럼요. 네네네네.
자, 그렇다면 우리 학생들이 가게 될 이 도제 교육과 함께하는 기업들 어딘지 또 궁금하시죠?
네. 오, 너무 궁금해요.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빨리 빨리 빨리.
자, 도제 교육의 현장 어떤 기업이 담당할까요? 바로 첨단 자동차 교육의 이론과 실무를 담당하는 기업은 서인천 종합서비스, 르노 삼성 검단점, 르노 코리아 남동정비센터, 인천 오토컴퍼니, 송도종합서비스, 기아 오토큐 왕길점의 우수한 실력을 가진 첨단 자동차 정비업체가 우리 학생들의 교육을 담당하고 있고요.
그럼요.
뿐만 아닙니다.
네.
IT 기업 쪽에서도 이 4차 산업혁명의 혁명, 이 IT 기술의 이론과 실무는 펜타코드, 연합시스템 등 정말 우수한 IT 기업을 가진 우리 기업들이 함께하고 있다고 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저희가 자동차 정비뿐만 아니라 IT에서도 정말 다양한 기업들이 함께하고 있다는 것.
네, 그럼요. 다양하게. 네.
<laughs> 정말 교육뿐만 아니라 우리 학부모님들은 학비 걱정이나 앞으로의 뭐 대학 등록금도 어마어마하잖아요.
그쵸. 그럼요.
그런 학비 걱정도 덜 수 있고 우리 학생들의 취업 걱정도 덜 수 있고 또 기업은 인재를 빠르게 양성을 할 수 있는 이 정말 모두를 위한 학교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럼요. 그쵸. 좋습니다.
<laughs> 그렇네요, 그렇네요.
맞았네요, 잘?
자, 근데 오늘이 저희가 시즌 2거든요.
네. 2.
바로 시즌 1 때 모두가 정말 도움이 됐다, 유익한 정보였다라고 해주셔서 이렇게 시즌 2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네. 2. 네.
혹시 시즌 1 다 보셨나요?
네. 아, 뭐, 잘 보고 다 숙지를 했는데,
네. 왜 이렇게 자신이 없어요? <laughs> 지금 이렇게 약간 쌀쌀한 날씨에 식은땀이 싹 흐르는 거 보면 네.
그러게요. 아, 아니, 열시 그만, 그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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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네, 이렇게 시즌2 시작하기 전에 뭐 시즌 1을 안 보신 분은 시즌 1부터 <laughs> 예습 복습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빨리, 빨리. 네. 보시고.
자, 시즌 2 정말 또 다양한 기업들을 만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이 시즌 2 인평자동차고등학교 도제클라쓰 기업 탐방 편인데요.
2.
자, 피디님 오늘 우리 어느 기업부터 가나요?
어느 기업이에요? 빨리 주세요, 주세요.
아, 이렇게 또 카드를 주신다고요?
주세요, 빨리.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줘요?
왜 이렇게 많어?
많으니까 <laughs> 일단 빨리 가보죠.
빨리 가보죠. 어디?
오늘 하루가 좀 부족할 것 같아서 일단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유린 씨. 유린 씨, 고!
<laughs> 네, 함께 그러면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가야죠. 네.
자, 우리 외쳐볼까요? 시즌 2 인평자동차고등학교 도제클라쓰 기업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2. 출발!
가시죠.
아, 취업하고 싶다.
취업은 뭐니 뭐니 해도 빠른 취업이 대세죠.
네. 빠른 취업. 휴, 휴, 휴.
<laughs>